세차를 일주일에 5번을 해요.
일주일에 5번이요?
일주일에 8번에서 10번?
보유하고 계신 세차용품이 꽤 정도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차인들의 축제 소낙스 페스타에 와 있습니다.
정말 세차인들의 놀이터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하고 많은 체험을 해볼 수도 있고요. 세차를 즐기면서 소낙스에 스며들어 볼 수 있는 아주 즐거운 축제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한 소낙스 페스타, 세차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 저희가 전해드릴게요. 세차 시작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저는 20년 됐습니다.
20년이요?
네.
세차 주기는 어느 정도 되세요?
세차 주기요?
네네.
2주에 한 번?
세차의 매력은 또 어떻게 될까요?
아, 일단 잡생각이 없어요.
세차의 매력.
잡생각이 없고 뭔가 스트레스도 풀 수가 있고 또 세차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네, 공유할 수 있는 정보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속에서 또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커뮤니티. 세차용품은 몇 종 정도 보유하고 계세요?
한 200여 가지 있지 않을까요?
<laughs> 하긴 20년을 하셨으니까 200여가, 네, 이해합니다.
네, 한 200여 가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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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 소낙스 제품에서는 제일 좋아하시는 거 어떤 것일까요?
아, 힐 클리너죠.
휠 클리너. 맞아요.
네, 힐 클리너.
저도 좋아해요.
네.
네, 소낙스 브랜드에 제 앞으로 바라는 점 있으면 하나 말씀해 주세요.
네. 바라는 점이요? 좀 더 많은 소비자가 확충이 되도록 이런 이벤트라든가 뭐 다양한 뭐 준비를 해주시면 그것만큼 뭐 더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이벤트가 정말 마음에 드시나 봐요.
아, 너무 기대 이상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혹시 평소에 세차는 어느 정도 주기로 진행을 하시나요?
세차는 2주에 한 번씩 진행하고 세차는 내 손으로 직접 자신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2주에 한 번씩. 세차의 매력은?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다. 혹시 세차용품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게 많이 있으신가요?
세린인데 제가 최근에 소낙스 카샴푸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이런 것도 좀 알게 돼가지고 신청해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오. 앞으로 소낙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세차인들을 위해 이런 이벤트들 많이 열어주셨으면 고맙겠고 이렇게 좋은 제품들 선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차를 일주일에 5번을 해요.
아, 네. 일주일에 5번이요? 아, 매세나, 매일 세차. 어머, 어머, 매일 세차. <laughs>
뭐 요런 나름 저기 네임드가 <laughs> 있어서
컨텐츠가 아주 확실하신 분이네. 엄청 유명하신 세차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0살 때부터 이제 차 닦는 걸 좋아했어요.
아, 좋아하셨는데.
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매일 세차하는 거가 한 9년 정도 됐죠.
와, 진짜, 진짜 궁금해. 진짜 매일 세차. 비 오시는 날은 안 하시죠?
아니요, 하죠.
오, 진짜요?
눈 와도 하고요.
오.
그게 이제 저희 동호회 카페에 증거가 있어요.
세차의 매력을 딱 얘기해 주신다면. 매일 하시는데.
세차의 매력? 자, 쉽게 말씀드리면 샤워하고 나오면 기분이 오케이, 그겁니다.
상쾌하죠? 상쾌. 유쾌, 상쾌, 상쾌.
이유는 없어. 딱 하나.
<laughs> 맞습니다.
네, 네네.
그럼 지금까지 9년 동안 어느 정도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몇 개?
뭐 하나 사지 않았을까요? <laughs> 건물. <laughs>
지금 보유하고 있는 제품 중 제일 아끼는 거.
소낙스에서 최근에 나온 샴푸가 있어요. 얼티밋이라는 샴푸가 있는데 너무 좋아요. 냄새도 좋고, 그러니까 윤활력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고, 그래서 그 제품을 제일 아끼고.
제일 아끼다고 합니다.
없어요. 다 써서.
아, 진짜.
너무 빨리 끝나. <laughs> 네.
매일 하시니까.
네.
저희 소낙스에게 앞으로 바라는 점 있으실까요?
지금처럼 제가 느끼는 것처럼 모든 유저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갈 수, 우리 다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자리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함께. 오늘 딱 그런 자리인 것 같죠. 근데 앞으로 이런 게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정확하게는 한 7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럼 세차는 어느 주기로 한 번씩 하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많이 하면 한 3번 정도 할 때도 있고요.
예? <laughs> 그 정도면 차가 벗겨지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 한 2번에서 한 번 정도는 평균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차의 매력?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뭐 3시간, 4시간 동안 집중할 때 너무 좀 편안했고요. 그리고 건강한 취미라고 생각을 하고 알면 알수록 좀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가지고 계신 세차용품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세림이라고 하죠. 예, 그러면 장비 부심을 부리게 되는데요.
네.
좀 다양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 소낙스에게 앞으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이제 좋은 브랜드로 많이 이제 계속 성장해 가고 계시는데 많이 번창하시기를 바라고요. 세차인분들도 소낙스 많이 사랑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건승을 바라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세차 유튜브 하고 있는 뚱테일링이라고 합니다.
세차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세차는 되게 오래 오래 했죠. 오래 했는데 이렇게 디테일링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럼 유튜브도 한 1년 정도 되신 거예요?
네. 아니요, 유튜브는 지금 한 지 한 4개월, 5개월 된 것 같은데요.
4개월, 5개월 됐는데 많이 진짜 인기가 많으시네요.
그러게요.
<laughs> 세차 주기는 어느 정도 되세요?
일주일에 8번에서 10번?
그러면은 매일, 매일 이상.
네, 매일 하루에 2번, 3번 할 때도 있으니까요.
와, 세차를 이렇게 디테일링까지 시작하게 된 매력 포인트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작을 했는데, 사실 좀 승부욕이었어요. 자꾸 누가 옆에서 자꾸 자기들 세차 잘한다고 아는 척 하니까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래서 그냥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서로 다른 걸 인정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걸 인정하고 즐기고 있다라고.
네네네.
세차 용품 정도는 몇 개 정도 보유하고 계실까요?
네.
대략?
웬만한 셀프 세차장 안에 있는 용품 샵보단 제가 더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와, 그 중에서 제일 아끼거나 뭐 비싼 거 어떤 거 있을까요?
소버린 왁스라고 제일 처음에 제가 구매했던 고체 왁스인데 뭐 지속성도 떨어지고 진짜 뭐 세차하고 나오면 없어지는 그런 왁스인데 근데 제일 처음 구매한 왁스라서 네, 애정이 있는 거죠.
<laughs> 뭔가가 애정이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소낙스 제품 중에 뭐 제일 애정하거나 뭐 사용하고 계신 제품이 있다면?
세스코 제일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일단은 작업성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그 피막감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올려놨을 때 웬만한 그 물왁스들의 피막감이 아니라고 보면 돼요. 세스코 진짜 좋습니다.
소낙스에 대해 제일 바라는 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소낙스에 바라는 점은 예전부터 지금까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거 사실 어차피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거 알지만 제발 통 디자인 좀 바꿔주세요.
네, 현실적으로. 디자인을 조금 더.
네, 어필은 하고 싶었어요.
네.
소낙스 페스타 2024의 콜렉터 왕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콜렉터 왕 되신 거 너무 축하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보시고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아, 항상 소낙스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항상 쫓아다녔는데 결국에는 큰 뜻을 이룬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동안의 성과가. 혹시 세차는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5년 정도 됐습니다.
5년 정도?
네네네.
아, 그럼 세차는 어느 주기로 진행을 하고 계세요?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하고.
페스타에 참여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매번 좋은 행사 참여하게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즐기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항상 다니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세차용품이 전체적으로 몇 개 정도 되세요?
소낙스 제품만 90여 가지 되고 다른 제품까지 하면 한 150여 가지 정도. 네.
150개. 이거 보관하는 것도 일이시겠다, 그쵸? <laughs>
집에서 소낙스 rack이 따로 있습니다.
앞으로 소낙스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항상 이런 행사들 다른 분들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So, my name is Christian Resch. I'm the International Master Trainer and the Key Account Manager for the SONAX Academy, and I'm glad to be here.
마스터 트레이너 분이시잖아요. 세차 주기는 어떻게 되시는지.
Good question. Actually, as often as I can. <laughs> Time is a little bit limited sometimes, but once a week, actually, I wash my car.
오, 소낙스 브랜드 중에 제일 본인이 아끼는 제품 있을까요?
Also hard to say, but I like our SONAX Hypercoat. The Hypercoat is for me a product which makes the life easier because I can use it with every wash, so it's easy to dry my car, super concentrated, nice performance. So for me, a must-have product for a proper car wash.
아, 그 세차 팁 있을까요?
Yeah, some tips from my side. First of all, you need to know how to use the product right. And you have to have the right products, of course, on top. If you're not sure what you're doing, ask SONAX, join our one-day class, join our academy. We will learn you how to make a proper car wash. So maybe this is a good choice.
그러면 소낙스 페스타 어떠신 것 같으실까요?
Yeah, the SONAX Fest, what our partner organized today, <laughs> it's incredible. It's amazing.
Amazing.
Many people, a lot of nice activities, like an amusement park.
Many people. Activity.
Yeah, really nice. A lot of customers. So well done, SONAX Alles here in Korea. Amazing.
소낙스 Korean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So, Korean SONAX fans, greetings from here. Thanks for your support. Thanks that you're using our SONAX products, and hope to see you next time here at one of our SONAX Fests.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낙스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저를 봤을 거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아무튼 저는 소낙스 가이입니다.
<laughs>
네.
소낙스 guy.
네네.
<laughs> 소낙스 guy로서 자질.
뭐 세차를 한 20년 이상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역시.
디테일링을 한 20년 정도는 해줘야.
역시 그 경력이 20년 정도는 돼야 된다.
네네.
아까 보니까 매일 세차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매일 세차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게 한 번 할 때 집중해서 한 5시간에서 한 6시간 정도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제일 아끼는 제품이 있을까요? 지금 딱 생각나는?
뭐 겉에만 깨끗한 것보다 저는 안에도 깨끗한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소낙스의 그 프로필 라인에 보면 Interior Surface Detailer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 정말 사랑하고 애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소낙스 페스타 진행하고 계신데 어떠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이렇게 하신 분위기잖아요.
뭐 안경을 벗고 말씀드릴게요. 이제 소낙스 가이 모드에서 이제 기획자 모드로.
이거 이제. 네네. 네네.
네네. 네.
변신 기획자 모드.
네, 기획자 모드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소낙스 페스타 2024는 세차인의 놀이터라고 해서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즐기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이렇게 놀이터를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저희가 소낙스가 앞으로도 더 젊은 브랜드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이러한 행사도 많이 준비할 거고요. 다양한 행사 이벤트라든지 또 좋은 제품, 그리고 소낙스의 어떠한 이렇게 안전하고 또 성능이 좋은 제품을 계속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의 세차 문화 그리고 즐겁게 세차할 수 있는 분위기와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SNS에 올리니까 진짜 너무 다 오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 많이 많이 기획해 주세요.
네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낙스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